자, 요거 요거 좀 따로 method로 좀 뺄게요. 자, 얘를 <clears throat> make test data 라는 method로 만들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은 걸리적거리니까. 자, 이렇게 넣어서 빼주도록 하고요. 자, 필요 없는 주석도 지울게요. 자, 로그아웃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또 하나 추가를 하시면 되겠죠. 로그아웃 로그아웃이라는 method 만들고요. 자, 로그인을 했다 안 했다는 이제 뭘로 판단한다? is logined가 true냐 false냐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코드 정리 잠깐만 하고 갈게요. 자, 이게 굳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이거 is logined true false 이게 굳이 필요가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이 logined member라는 데이터가 있잖아요. 어, 요거 가지고도 로그인 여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요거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없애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logined member를 가지고 체크를 하는 거예요. 자, 이때는 로그인을 했다 안 했다 뭘로 구분한다? null이냐 아니냐 가지고 판단하죠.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럼 여기서도 이걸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됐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자, logined member가 null이면 잘못된 회원 정보죠. 요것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찾았는데 안 나오면 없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좀 줄여봤고, 자, 로그아웃 기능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자, 얘가 null일 때 로그아웃인 거죠. 그러니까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뭔가 채워져 있는 이 logined member의 값을 다시 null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null로 바꿔주시고 출력도 한번 해주시, 해주시면 좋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아, 회원가입이 아니라 로그인 이순신으로 해볼게요. 자, 로그인 됐고 로그아웃 하면 사라졌죠. 이번엔 다시 홍길동으로 로그인 됐고 뭐 활동하다가 로그아웃 해서 뭐 벗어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점점 회원에 관련된 기능이 늘어나고 있죠. Sign up, sign in, 뭐 로그아웃, print members. 어, 자, 테스트 데이터도 회원에 대한 테스트 데이터가 또 등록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저는 한, 자, 한 클래스 안에다가 이거 계속 늘어뜨려 놓으면 추후에 뭐 회원 기능 말고 다른 기능도 생길 수 있잖아요. 관리자 기능이라든지 이런 거. 이거 다 여기다가 넣으면 이것도 너무 커지니까 적, 적당, 적당히 게시물이랑 회원은 어느 정도 성격적으로 구분이 되죠. 어, 요럴 때 한번 코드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볼 거예요.